앵보, 향아치, 이오몽, 양도끼 이렇게 네 명인데
삼 일째 교토 갔는데 기모노란 걸 입어보고 싶은 거야. 기모노를 입으니까 우아하게 말해야 될 것 같은 거야. 근데 그 와중에 발은 아프니까 아씨 <laughs> 교토 갔다가 맛있는 걸 먹으려고 도톤보리로 향했죠. 근데 너무 고단했던 양도끼. 그만 택시에서 핸드폰을 놓고 내리는데 <laughs>
두둥. <laughs> 어떻게든 이 상황을 알려야겠다 생각이 나가지고 오몽이한테 카페에 가입을 해달라. 그리고 너가 글을 좀 적어달라. 안녕하세요, 이오몽인데요. <laughs>
나 좀 무서웠어. 나 짭인 줄 알고 강퇴당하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진짜 이오몽임. <laughs> 그러니까 해외에서 특히 일본에서 잃어버렸을 때 파출소에 신고를 하면 좋다.
<laughs> 응.
파출소 아저씨는 굉장히 친절하시더라고요. 성대모사 해보자면은 아, 何かな?何の問題かな? <laughs> 아, 携帯かな?ちょっと待って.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막 기억나? 아, 저희가 한 시간 전에 오사카역에서 도톤보리까지 오는 택시에 탔는데 그 택시에 제가 잃어버린 것이 분명합니다. 제 핸드폰 배터리가 굉장히 많아요. 저도 이제 막 정신이 없어가지고 되게 일본 띄엄띄엄 했었어요. 핸드폰을 그래서 잃어버렸을 때 신고를 하는데 일본 법률상 일본의 번호가 있어야지 내가 경찰서에 도착을 했었을 때 핸드폰을 받을 수가 있대. 여행객인데 있겠냐고. 하지만 저는 있었죠. 왜냐면은 저희 친오빠가 일본에 거주 중이니까요. 그래서 아! 이랬는데 오빠 번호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엄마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봐야겠다. 오몽이 핸드폰을 빌려서 엄마한테 걸려고 했는데 일본에서 한국으로 통화를 할 수 있는 걸 그 절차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향아치만 됐었어. 우리 바깥에서는 별명으로 불렸거든요. 아, 내가 묻자! 내가 묻자! 개타이 개타이! 그래서 빌려가지고 땅땅똥 땅똥 땅땅 하면서 아 바로 받더라고. 근데 오빠의 번호로 통화를 걸었는데 이 번호는 현재 사용하지 않는 아! 내가 묻자! 내가 묻자! 개타이 개타이! 그렇게 다시 돌고 돌아서 알았다. 그래서 끊고 아, わかりましたわかりました 이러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와중에 앵보랑 향아치는 먼저 호텔로 돌아갔어. 그래서 헤어지고 나서 아, 발이 너무 아파서 우리 둘 다 마사지를 받자. 그래서 우리 둘이 마사지 샵에 들어가가지고 등록을 딱 하고 가만히 있다가 우리 마지막으로 통화 걸어볼까? 그래, 좋아. 보이스톡 똥또동 똥 똥또동 똥 똥또동 똥 똥또동 똥 딸깍.
딸까? もしもしもしもし. <laughs>
우리 둘 다 귀신 본 거 마냥 뭐 もしもし <laughs> 이제 그랬지. 저희가 그 전화를 받자마자 벗었던 신발 다시 신고 바깥으로 뛰쳐나갔어요.
タクシータクシーですか?
今どこですか?
<laughs> 제가 핸드폰 주인이에요!
이러면서.
主人です!
<laughs>
급하게 막 일어나가지고 거기 마사지샵 직원한테 얘기하던지 말던지 몰라 이러면서 엘리베이터 타고 우린 내려갔어. 내려가지고 막 그 돈키호테 앞까지 막 달려갔는데 헉, 세상에 이럴 수가. 앞에 공사 중이어가지고 꼬깔콘들을 막 꼬깔콘? 꼬깔들을 막 이렇게 세워놨는데 거 어딘가 틈에 세, 사, 쓰는 택시가 딱 하나 있는 거야. 저거다! 이러면서. 근데 신호가 이제 막 바뀌었다가 다시 빨간불이 되어 있는 상태였거든. 그래서 차가 거기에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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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불안한 거야. 차가 저기서 떠나버릴까 봐. 할아버지 택시기사 아저씨가 딱 내리는 모습까지 보여. 주변에 막 두리번거리는 모습이 보이는데 막 손 흔들면서 こっちですこっちです 막 이랬는데 안 봐 안 봐. 그래가지고 아 こっちです 이러면서 하다가 막 달려가가지고 아携帯の写真です携帯の携帯の 핸드폰 딱 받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命の恩人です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택시기사 아저씨가 킥킥 웃으시더니 막 気をつけろよ 이러면서 하고 가셨어. 예! 드디어! 마, 마지막으로 전화했는데 もしもし <laughs> 핸드폰 받았다제.
너무 무서웠어요.
다행이다제. 아, 핸드폰 찾았다. 핸드폰을 찾았다. 그러고 그제서야 다시금 발가락에서부터 느껴지는 고통과 아픔. 어, 뭔가 우리 다시 발 마사지 받으러 갈까? 좋아. 그래서 다시 한번 마사지 샵에 똑같이 들어갑니다. 들어가자마자 마사지 직원분이 우리 딱 보더니 아! 警察の携帯見つけたのかな? 아, はい見つけました. <laughs> 맞대. 어, 우리 시바 카페도 갔잖아.
아, 맞아.
거기가 좀 특이했던 게 거기 직원분들이 말을 되게 많이 걸어. 그러면서 강아지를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준단 말이야. 이 친구 이름은 킨짱 ですよ. 여덟 살 막 이러면서 여기서 제일 나이가 많대.
맞아, 맞아.
그리고 또 오몽이가
우치, 우치노 코와 주이치.
<laughs> 더 많아.
<laughs> 걔 베테랑 보이스로. 여덟 살? 새파랗게 어려가지고. <laughs> 이러면서 내가 좀 젊은이 취급을 했지.
앉아있으니까 직원분이 와가지고 오몽이 겉옷을 다리에다가 이렇게 펼쳐놓으면은 애들이 쿠션으로 생각하고 와서 앉는다는 거야. 끝날 때까지 안 왔어.
개자식들. <laughs> 근데 팩트 개 맞음.
<laughs> 개 맞음. <laughs> 도도하더라고. 냄새만 맡고 가던데.
맞아. 근데 부엉이도 있었어.
부엉이가 갑자기 덜렁하게 있어. <laughs> 바닥에 덜렁 있어. 얘네들을 만질 수도 있어. 이렇게 생긴 친구가 있는데 참고로 얘랑 이 뒤에 있는 부엉이는 다른 애입니다. 이거 거울 아니에요. 무서워가지고 머리 위에서 손을 이렇게 들이밀고 있었단 말이지.
응.
근데 걔가 고개를 이렇게 숙이는 거야.
어, 맞아. 만져도 돼.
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헉, 나 그때 좀 감동 먹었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만져. 이런 느낌. 나중엔 눈 감는 것도 너무 귀여웠어.
처음엔 이렇게 이러고 있다가 이러면서 눈이 감기거든?
시원한지 아주 그냥 난리가 났길래 나중에 더빙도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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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손길이 어, 좀 치시네요.
아, 미치겠는데? 뭐야 이거? 아, 아,
아, 한쪽 눈만 감기는데 아.
아, 혹시 동물 좀 만져보셨어요? 아, 너무 너무 좋은데? 아, 너무 좋은데? 아, 뭐야?
손 뜨지 마세요, 아셨죠? 떼봐 이제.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꿈이야?
뭐야?
어, 이거 어디? 어?
저봐 씨. <laughs> 그런 느낌. 우리 그리고 베스밤도 샀잖아.
아, 맞아.
러쉬에서 샀는데 냄새 어떤데?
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이거 괜찮아요! 이러면서 <laughs> 뒤에서 누가 에?
맞아, 맞아.
하면서 뒤돌았는데 직원인데 그냥 한국인이더라고.
걔 유창하게 뭐 찾으세요? <laughs> 말하는 거야. 에?
<laughs>
<laughs> 우리 둘 다 벙쪄가지고.
약간 인지부조화.
응, <laughs> 맞아.
문이 장사를 너무 잘해.
맞아.
말재주가 너무 좋아. 근데 나랑 오몽이랑 고른 입욕제가 진짜 완전 극과 극으로 달랐어, 색감이.
음, 맞아.
오몽이는 약간 하얀색에 여러 가지 무지개 색깔 있는 젖소였나?
도끼는 마녀 모자 그거였어.
맞아, 엘파바 모자여서 완전 검정색.
맞아.
근데 물에 풀면은 보라색이랑 초록 색깔 나오면서 어두워지는 거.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산 거 놓고 왔지.
아! 나 그거는 말 안 했는데. 아, 오몽이가 말해버렸네. 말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laughs>
오이시요는 도쿄 말이고 오사카에서는 오이시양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야. 양. 오몽이가 오이시양 하면서 하길래 난 오이시카타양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갔단 말이지. 그랬더니 그 할머님이 아라 아니메 미타이. <laughs>